너무 많이 쪘다. 아, 힘들어, 우유. 끄! 그만해야겠다, 이제. 너 마셔라. 아. 야, 이거, 씨. 좀 웃겨야 되는데. 별풍선 좀 받고. 뭐야, 이거. 몇 명이나 봐요? 지금님 한 개 감사합니다. 1880? 아, 오늘은 힘드네. 허니님 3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많이 안 보네. 프리미니님 1개, 허니님 2개 감사합니다. 씨. 또 허니님 또 1개 감사합니다. 아, 상병프리님 감사드리고요. 아, 안 터지네. 알겠습니다. 아, 좀 지친다. 한 개 감사합니다. 팬클럽. 어디 잠깐 누워있을 데 없나?
아, 그때 커피숍 갈까? 그때 그 커피숍. 100개? 그게 누가 터뜨리셨나요? 바토로님 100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바토로님 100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커피숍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잘 받아주는 커피숍이 있어요. 인형탈 할 때마다 갔던 곳. 여기다 임마. 바토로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 숨구멍도 내가 나중에 확인하고 내가
말하면 너는 정말
봐야겠구만. 숨구멍이 막혀서 숨이 안 쉬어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구만. 대단하구만. 숨이 안 쉬어지다니. 도대체 이거 알바생들은 어떻게 알바하는 거야 이거? 아 맞다. 커피숍 잠깐 가야겠다. 여기서 건너는 거야.
한우버거 먹으라고 하시는 분들 재밌을 것 같지? 재미없다. 누구나 예상하는 드립이잖아. 막상 들어가면 재미없다. 한우버거 한번 살 때뿐이다. 차라리 아름다운 연인네가 들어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 게 낫겠죠. 자, 우유 먹었습니다. 우유를 시키라고? 아니 저건 뭐지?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냐? 뭐 이상한 거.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15년 다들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 다들 잘 되시고 대박 나시고 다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부자가 짱입니다. 여러분들 부자 되시고 몸도 마음도 계좌도 모두 부자 되는 2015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3시부터 방송을 시작한 최군입니다. 전 커피숍에 갈 겁니다. 여기는 홍대고요. 복 많이 받으세요. 아씨, 앞이 안 보인다. 누가 내 이름을 얘기한 것 같다. 분명히 난 느꼈다.
아니, 외국인 두 명이 되게 이뻤는데 계속 쳐다봐가지고 눈 마주치면 한번 갈라 그랬지, 인터뷰하러.
어디 가요?
목장! 그 커피숍 어디더라? 어디지?
그런 시간 넣으셔서요. 저렴하게 할인 2,000원대 넣어드립니다. 다양한 제품 알뜰 가격까지 오늘은 모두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우리도 원하시는 제품들 알뜰 가격들 확인 한번 해보셔야죠. 저렴한 가격
여긴가? 아, 여기다. 주문할 수 있나요?
잠시만요. 도와드릴까요?
아, 보라돌이. 소됐어.
또 왔어요. 폰은 어디다 두고 오셨어요?
죽었어.
죽었.
우유 있어요?
네? 우유 있어.
시원한 우유?
네, 있어요. 우유 있는데?
컵에 담아주시면 안 돼요? 컵에 담아주시면. 야, 이거 왜 카드 깨졌어? 야, 유지호. 아니, 어?
위에 앞에.
아니, 긁을, 야, 이 자식아.
컵 해드릴까요?
네, 컵에 주세요.
이거 컵에 좀 주세요. 아이고.
시원한 얼음물도 하나 주세요.
네.
아니,
서명을 하실 수 있겠어요? 제가
네, 해주세요. 한우자.
원장님, 그러면 그냥 아이스 잔에 드려요? 물도 시원한 거 필요하시죠?
네, 네. 야, 왜. 감사합니다. 아.
왜 뽀개진 거야? 아, 그냥 주머니에 넣어놨어? 아이고, 씨.
뚜껑 드릴까요?
네! 빨대, 빨대!
빨대
네!
근데 양해인데 왜
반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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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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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안을 고 싶은데. 아씨, 개뿔. 안 볼 때 벗어야지. 아무도 안 볼 때. 안 본다. 맞자. 어, 됐다. 아, 시원하다. 아. 아. 너 우유 어딨어? 먹었어?
뭐 터졌어? 내일 이야기님 101개, 아, 감사드립니다. 하연이 가족간 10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내일 이야기님. 소 대가리 찍어줘. 뭐야, 물이야? 아이씨, 뭐야, 이거. 안 돼. 뒤에 있는 사람들 안 찍히게. 뭐, 물이냐? 아, 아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찍으면 되자. 아, 담배 좀 주. 아, 내가 뺄게. 아, 펴. 아. 아.